할 때 지금 낙엽 날리는 거 봐요. 자연 상호작용 다 들어가 있어서 이거 컴퓨터 터질 거예요. 자, 잠깐만, 리버스 블루 리버스 엔드? 얘네들이 자회사를 해가지고 별도로 하는 거구나. 음, 박스에 가려놨네. 잘 안 보이네요. 기사 된장통 보여줘요. 이 게임 가슴이 커진 슈나이더도 나옵니다. 너무 귀여워요. 지상 파트와 공중 파트 전환이 자연스러워. 이렇게 착지하고 다시 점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십이월 십구일 몇 달 전 엄청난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모았던 빅토리아풍의 오픈월드 알피지 실버 팰리스가 테스트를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중국 서버만 하는 게 아니라 한국 서버까지 동시에 CBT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테스트 신청할 수 있으니까 꼭 하시고요. 카카오톡 공식 채널에 실버팰리스 검색해가지고 메시지 보내면은 테스트 자격 또 뿌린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시고, X 계정 팔로우하고 리트윗하면은 또 테스트 자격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스트 트레일러 일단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시신이 심하게
실버 스튜디오
일부 뼈는 재가 됐.
한국어 더빙 들어가 있고요.
정말 시체에 다른 상처는 없어?
와, 버틴이다. 살인사건을 조사하는 탐정.
순수주의자야.
언리얼 엔진을 쓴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게임도. 뭔가 살인사건의 범인이 마법적인 존재인가봐요. 그거를 추적하고 있는 음란 탐정. 와, 저탱이다.
괜찮으세요?
주인공은 탐정이고요. 제가 조수인가봐. 탐정이라고 생각하면 셜록과 왓슨이 생각나는데 배경도 약간 영국 같기도 하고요. 약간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가 생각나죠? 죽는 거예요? 안돼! 온나 사망. 와, 맵 배경 기가 막히다. 아, 씨꿈. 자, 개 이쁜데? 주인공 왜 이렇게 이뻐? 순수주의자. 버스 백구십오처럼 순수 마도학자들 집단이 있잖아요. 재건의 손이라는 그런 것처럼 순수주의자라고 표현을 하네요. 캐릭터 모델링은 상당히 이쁘네요. 근데 딱 봐도 언리얼 느낌이 나죠? 이런 그래픽. 야, 근데 맵 이거 퀄리티가 되게 이쁘다. 잠깐 팬티 보이나? 저거 팬티 볼 타이밍 여기거든요? 음, 박스에 가려놨네. 잘 안 보이네요. 아, 근데 이 게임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 기사 된장통 보여줘요. 이 게임 가슴이 커진 슈나이더도 나옵니다. 이 게임 팬티 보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물론 수정을 안 한다면은. 일단 이게 개발사가 어디죠? 실버 스튜디오하고 엘레멘트 A라는 게 어디지? 처음 들어보는데 검색해볼까? 엘레멘트 A 실버팰리스 개발사고요. 그건 뭐야? 퍼즐 게임? 뭐 이거는 아동용 게임인 것 같고. 해피 엘레멘트.
으악, 야, 잠깐만. 리버스 블루 리버스 엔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토리 존나 얼탱이 없던 게임. 얘네들이 자회사를 해가지고 별도로 하는 거구나. 일월 육일까지 테스트 모집한다고 하고요. 결제 불가능 테스트라서 뭐 오픈은 좀 남은 것 같습니다. 피씨 버전만 지원한다고 하고요. 앙상블로 돈 많이 벌었으니까 뭐 회사가 흔들 일은 없겠죠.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실버팰리스 테스트 관련 트레일러 보고 공식 홈페이지 X 계정에서 리트윗하면 또 추첨해서 주고 카카오 친구 추천해가지고 뭐 하면은 준다고 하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게임 남캐는 있긴 있을걸요? 자, 오늘 새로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
侦探，
怎么回事？
자, 레벨 시스템 있고 달리기 기능 있고, 와, 이렇게 로프 기능 있고요.
足迹停在这里，对方爬上 去了。他们的 大本营。
성별 교체 가능하다고 하는데 공식에서는 여주만 보여주는데. 자, 전투 원거리 공격 있고, 적들은 지금 그로기 게이지가 보이죠? 체력바 그 하얀색이 체력이고 밑에 그로기, 그로기 게이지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있고 캐릭터 교대 남캐 있고요. 어? 이거 뭐야? 스노우브레이크 뿌띠아 센세다. 뿌띠아 센세 스노우브레이크 축하드립니다.
由我负责。一切。
자, 궁극기 연출 깡. 자, 이렇게 신문할 수가 있어요.
你说什 么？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뽑아가겠다.
族的小姐打了一下，
아니야, 난 억울해.
你连那个
그 격렬한 야스를 지켜보는 단서, 이렇게 툼레이더 리부트, 그 메이플 리부트 말고 툼레이더 리부트 보면은 이렇게 기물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막 힌트 찾는 거 있잖아.
只会 受有钱人的差遣。
이런 식으로 이제 사건 현장을 조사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단서들을 조합할 수가 있어.
高个 确实有一名贵妇 来 过此，但 高才落幕，让我很格林之死案是 一起由神秘女性格林的事情。
이제 하나씩 결론을 낼 수가 있네요. 이런 자체적인 추리 시스템이 존재하네. 그 레이튼 교수 그런 시스템인가? 액션 알피지하고 합쳤나봐요.
我是听说过哥，
난 딱 보기엔 서브겜은 아니다. 그렇다면 스토리가 개쩔면 좋겠는데.
是我 带走的，尸体已经收回警局，案件 由我接管。
스토리가 아마 신경을 많이 썼겠죠. 추리게임이면은 스토리가 재미없으면 솔직히 별로지. 야, 조수 생긴 것도 귀엽네요.
行，劳门警长建议 我们不要插手。
근데 되게 피나 닮았다. 언리얼 파이브답게. 야, 그리고 이거 보여요? 와, 잠깐만. 젖은 표현 보여요, 님들? 와, 저탱이에 물 흐르는 거 보여요? 이, 이렇게 가슴 따라서 물 흘러 찌찌 촉촉해진 거 봐봐. 이런 젖은 표현들 기가 막히네요. 자, 그리고 이 게임 건물 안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가능합니다.
我需要 去警局再会会那位督察。
모든 건물은 아닌 것 같고 일부 건물들 출입이 가능하더라고요. 카페, 음료수 구매. 오, 독특하다. 콜드브루인가? 이렇게 만드는 게 콜드브루인가요? 맞나? 넝! 귀여워요. 커피 한 잔 먹고, 자, 탈 것 전환. 이 게임이 탈 것이 되게 강조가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조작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날 때 제가 주목했던 점이 뭐냐면은, 자, 보세요. 이 지상 파트와 공중 파트 전환이 자연스러워. 봐봐, 말이 달리다가 이렇게 착지하고 다시 점프. 봐봐, 다시 다시 다시. 이 탈 것에서는 끊기면은 불편하거든요. 다 여기 여기 봐봐요. 자, 날다가 지붕에 으라 타고 다시 그대로 이어서 또 다시 착지. 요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끊기면은 타기 싫거든요. 탔다 내렸다 계속하면은.
是谁把他藏？
탐사 기믹 같은 거 있고요.
不错，很好。
오, 상자는 아이템 일일이 안 죽고 열면은 자동으로 들어오는 방식이 있고, 게임 내 시간 돌릴 수 있네요. 이렇게 실버 팰리스입니다. 바로 또 건물에서 또 낙하하면서 바로 탈 것으로 전환할 수 있죠. 이런 게 중요해요 진짜. 맵이 상당히 넓고요. 일단 seamless open world네요. 로딩 없고 건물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도 로딩 없었고요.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 생각이 많이 나요. 제가 그걸 재밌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배경은 진짜 영국 영국하죠. 영국스럽다. 농! 농농단 급히 착석. 농캐 모델링 나쁘지 않네요. 녹록하게 생겼네. 클레처럼 팔 뻗고 달리는 거 좀 별로거든요. 멀쩡하게 달려서 좋네. 와, 이거 뭐야?
它原本是海军的大楼，海军担心入海口后，就把这猜到了。
이거 모노레일도 있어. 아방가르드다, 아방가르드다, 아방가르드다. 아, 캐릭터 교환해서 싸우고. 필드 전투인가 이게 약간? 자, 패링 있죠? 얘는 샷건이 무기고요. 장전! 총 타격감 좋은데 생각보다? 캐릭터 네 개까지 들어가는데? 주인공 제외한 세 명인가 그러면은? 내년에 테스트하면은 아무리 빨라도 여름이나 가을? 좀 걸리겠죠?
好了，出口就在不远处。
자, 잠입! 오, 잠입 기능 있다.
그래서 이 게임보다 스세가 과금이 비싸다는 거죠라는 말은 안 되겠죠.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두려운 거는 내년에 한국 게임들 안 되라고 제가 고수 재는 건 아니에요. 한국 게임 잘 됐으면 좋긴 한데 얘네들하고 경쟁하기 쉽지 않긴 하겠다.
因为督察巡逻 到正门了，所以我跑到这边等您。
아무튼 뭔가 숨어 들어가서 단서를 가져왔어요.
做 得好，你的判断很正确。拿着快 走。
이 게임도 비엠을 봐야겠죠 뭐. 근데 아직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어요. 이게 뭐 가챠 게임인지, 그러니까 가챠 게임이겠지만은 정확하게 나온 게 없어서 어, 어떤 식인지 뭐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자세하게 나오겠죠? 갑자기 날 공격해. 아, 진짜 걔들이 날 공격하는데? 자, 보스전인가 보다. 오, 패링. 아, 근데 패링 맛있다. 그리고 잠깐만, 그래픽 이거 <clears throat> 명저처럼 봐봐요 님들. 봐봐. 이거 봐봐요. 자, 자, 패링 할 때 봐봐요. 낙엽 봐봐. 낙엽 할 때 지금 낙엽 날리는 거 봐요. 자연 상호작용 다 들어가 있어서 이거 컴퓨터 터질 거예요. 야, 나, 나뭇잎 상호작용 다 들어가죠 지금. 바닥에 풀도 그렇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R 버튼 요게 이제 lock on이겠죠. A 버튼이 회피, 회피 쿨 타임 있는 것 같고요. B가 전투 스킬이고 Y가 궁극기인 것 같습니다. 궁극기 지금 에너지 차오는 거 보이죠?
大扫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총알 게이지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발 쏠 수 있네요. 쏠 때마다 이게 게이지가 깎이죠? 게이다, 고추다. 남캐 그래도 가슴에 구멍 없잖아, 한자네.
牵制，猜到了。
오, 패링 다시 다시. 자, 이거 봐요. 이게 명저처럼 그 이렇게 때리면은 깡, 깡, 깡. 공격 타이밍 눌러가지고 깡.
지금 그로기 상태 됐죠? 얘 계속 쳐맞고 있죠? 세키로식 전투인가? 전투 상당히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이거는 약간 제가 빵댕이 홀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투 재밌어 보여요. 거기다가 기본 공격이 근접 원거리 공격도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조금 더 발전을 시켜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늦게 나오는 게임인 만큼 영상 프레임도 낮긴 한데 게임 프레임도 살짝 좀 떨어지긴 하네. 이렇게 해가지고 실버팰리스 플레이 영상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뭐냐면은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여줄 때 감질나게 안 하고요, 통째로 보여줘서 솔직히 말해서 사기가 아닐 것 같다는 게 오월달에 공개했던 게 이십삼 분짜리였고요. 지금 이번에 또 보여준 게 이십오 분짜리야. 그러니까 플레이 영상을 헛개비처럼 짤짤이로 막 유아이 가리고 보여준 게 아니라 길쭉하게 롱 타임으로 보여주니까 아마 이대로 나오겠죠. 고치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기대가 많이 된다. 아, 진짜 내년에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 내년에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진짜 덩치 큰 놈들끼리 싸우기 시작하면은 이거 고래들끼리 싸우면은 새우들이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다. 고래들이 그래도 숨트일 공간은 줬어요. 한 다섯 마리 정도가 수족관에 차지하고 그 틈새를 새우들이 있었어. 이제 수족관에 고래가 삼십 마리야. 수족관 사이즈는 그대로인데 고래가 이제 많아져가지고 이제 새우는 진짜 새우는 답이 없고 고래들끼리 전쟁이 시작되겠죠. 뭐 이번에 나오는 이런 대형 서브컬처 형태를 한 게임들이 main culture의 파이를 뺏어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판을 키우려고 해야겠죠? 살아남으려면은.